오늘 아침에도 밥 한 숟가락 더 먹을까 말까 고민하시죠? 좋아하는 과일 앞에서도 망설이게 되고 가족들과 외식할 때도 메뉴판을 보며 한숨부터 나오는 순간들 있으셨죠? 혈당 수치가 조금만 올라가면 내가 뭘 잘못 먹었나 하며 하루 종일 불안한 마음으로 지내셨을 겁니다. 우리가 제대로 알고 넘어가야 할 문제가 있는데요. 정말 무서워해야 할 건 사실 혈당계에 찍힌 그 숫자 자체가 아닙니다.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어요. 혈액 속에 당이 과하게 머물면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소중한 혈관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의학 용어로는 산화적 손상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혈관이 녹이 슬고 상처가 나는 거예요. 마치 오래된 수도관이 안쪽부터 부식되듯이 말이죠. 많은 분들이 이걸 잘못 알고 계십니다. 혈당만 낮추면 되겠지 하면서 끼니를 거르고 좋아하는 음식을 전부 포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단순히 굶어서 숫자를 낮추는 게 진짜 답일까요? 아닙니다. 숫자를 낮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 내 혈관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입니다. 당신의 혈관이 지금도 소리 없이 비명을 지르고 있다면 우리는 근본적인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혈당 수치에만 집착하지 말고 내 혈관을 진짜로 지키는 방법, 그리고 그 방법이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 가까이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혈당이 조금 높더라도 혈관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혈당은 나쁜 거다, 혈당은 낮을수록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혈당, 즉 혈액 속에 있는 당분은 사실 우리 몸의 에너지원입니다. 마치 자동차에 기름이 필요하듯이 우리 몸에는 당이 필요해요. 혈당이 전혀 없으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그럼 문제는 뭘까요? 바로 양입니다. 혈액 속에 당이 너무 많아지면 이 당 성분이 혈관벽을 긁고 상처를 내기 시작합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물이 적당히 흐르는 수도관은 괜찮지만 설탕물이 과하게 흐르면 수도관 안쪽이 끈적끈적해지고 녹이 슬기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럼 혈당이 높을 때 우리 몸에서는 정확히 어떨까요? 혈액 속에 당이 과하게 많아지면 우리 몸속에서 활성산소라는 물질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활성산소 이름이 좀 어렵나요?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몸속에서 만들어지는 녹슨 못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녹슨 못들이 혈관벽을 마구 찌르고 긁어서 상처를 내는 거예요. 연구에 따르면 당뇨 환자분들은 일반인보다 훨씬 많은 활성산소의 공격을 받는다고 합니다. 일반인이 하루에 활성산소 공격을 10번 받는다면 혈당이 높은 분들은 30번, 50번, 심하면 100번까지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 혈관이 버틸 수가 없는 겁니다. 여기서 구원투수가 등장하는데 바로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C는 우리 몸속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요? 의사들과 영양학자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내용을 쉽게 풀어드리면 이렇습니다.
활성산소라는 녹슨 못이 혈관을 공격하려고 다가올 때 비타민C가 잠깐 나를 먼저 공격해 하면서 몸을 던져요. 그래서 활성산소는 혈관 대신 비타민C를 공격하게 되는 겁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경호원이 총알이 날아올 때 몸으로 막아주는 것과 같아요. 비타민C는 우리 혈관을 지키는 천연 방탄조끼인 셈입니다. 오랜 연구 결과들을 보면 실제로 이런 내용들이 확인됐습니다. 첫 번째 연구를 보면 혈당이 높은 사람이라도 비타민C를 충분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혈관 손상 지표가 현저히 낮았다고 합니다. 두 번째 연구에서는 당뇨 환자들에게 일정 기간 동안 비타민C를 보충했을 때 혈관 내피 기능이 개선되는 것을 확인했어요. 물론 개인차가 있고 이것이 당뇨를 완치시키거나 혈당 자체를 낮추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혈당이 높더라도 혈관이 받는 충격을 줄여줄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그럼 비타민C를 얼마나 먹어야 이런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이걸 잘못 알고 계십니다. 비타민C 알약 한 알이면 되겠네요 하시는데 단순히 영양제만 드신다고 해서 충분하지 않을 수 있어요. 의사들이 권장하는 내용을 보면 일반 성인 하루 100mg 정도, 흡연자 또는 스트레스가 많은 분 하루 200mg 이상, 혈당이 높거나 당뇨가 있는 분 하루 500mg에서 1000mg까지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비타민C를 한 번에 1000mg씩 먹으면 우리 몸이 다 흡수하지 못하고 소변으로 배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나눠서 드시는 게 좋아요. 비타민C가 좋다니까 많이 먹어야겠네요? 하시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잘못 알고 계십니다. 비타민C는 수용성이라 과하게 먹으면 소변으로 배출되긴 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 하루 2000mg 이상 섭취하면 설사나 복통이 생길 수 있고 신장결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철분 흡수가 과해져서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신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 후에 드셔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혈당 자체는 나쁜 게 아니라 과한 혈당이 문제입니다. 두 번째, 혈당이 높으면 활성산소가 폭발적으로 증가해서 혈관을 공격합니다. 세 번째, 비타민C는 활성산소의 공격을 대신 받아주는 방탄조끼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혈당이 높더라도 비타민C를 충분히 섭취하면 혈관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하지만 이것이 혈당을 낮추거나 당뇨를 치료하는 아니며 기본적인 혈당 관리는 반드시 병행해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비타민C가 좋다는 건 알겠는데 대체 어떻게 먹어야 하나요? 비타민C는 언제 먹느냐가 얼마나 먹느냐만큼이나 중요합니다. 가장 효과적인 섭취 타이밍. 혈당이 걱정되시는 분들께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비타민C는 식사 직후 또는 식사 중에 함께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 그럴까요? 식사를 하면 혈당이 올라가기 시작하죠. 바로 그 순간 우리 몸속에서는 활성산소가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비타민C가 이미 몸속에 대기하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활성산소가 혈관을 공격하기 전에 비타민C가 먼저 막아줄 수 있는 겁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불이 나기 전에 소방관이 이미 대기하고 있는 것과 같아요. 아침을 거르신다면 공복에 비타민C만 드시는 것보다는 꿀 한 스푼과 함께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어? 꿀은 단맛이 나는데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오히려 좋아요. 꿀은 천연 에너지원입니다. 인공 설탕과는 다르게 우리 몸에 빠르게 흡수되면서도 각종 미네랄과 효소가 함께 들어있어서 단순한 당분과는 다릅니다. 연구에 따르면 공복에 비타민C만 드시면 위가 쓰릴 수 있는데 꿀을 함께 드시면 위벽을 보호하면서 동시에 아침 기력을 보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꿀로 기력을 채우고 비타민C로 혈관을 보호하는 거예요. 이 조합이야말로 바쁜 아침에 간단하지만 효과적으로 건강을 챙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럼 하루 동안 어떻게 챙겨야 할까요? 이상적인 방법은 3시간 간격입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3시간마다 챙기기가 쉽지 않으시죠? 괜찮습니다. 완벽하게 하지 못해도 됩니다. 최소한만 지켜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 하루 완벽하게 했다고 해서 내일 당장 건강해지는 게 아니고 오늘 하루 못 지켰다고 해서 큰일 나는 것도 아니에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비타민C가 우리 몸 혈관에 이렇게 도움이 된다고 하니 오늘부터 비타민C 신경 써서 챙겨 드시도록 노력해보세요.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먹는 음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오늘보다 내일, 내일보다 모레 조금씩 나아지는 여러분의 건강을 믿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혈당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나 건강이 걱정되는 가족이나 친구분들께 비타민C의 중요성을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담 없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하는 저는 꽃피는 2막의 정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